오늘의 조선일보 사설은 한 위원장 초현실적 민주당 못지않은 정부 여당 직시해야 성공이라는 제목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26일 취임식에서 내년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한 위원장은 오직 동료 시민과 나라의 미래만 생각하면서 헌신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제 막 정치를 시작한 사람이 불출마 선언부터 한 것은 기존 정치권의 상식으로는 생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는 국민의힘보다 국민이 우선, 선당 후사가 아니라 선민 후사라고도 했습니다. 정치권의 구태에 환멸을 느껴온 국민 입장에서는 새로운 변화에 대한 기대를 품게도 합니다. 한 위원장은 불체포 특권 포기를 약속한 사람만 공천하겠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약속을 어기면 출당시키겠다고 했습니다. 많은 국민이 국회의원들의 도를 넘은 각종 특혜를 없애는 것이 정치 혁신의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불체포 특권뿐 아니라 180여 가지에 달한다는 의원들의 수많은 특권에 대해서도 국민 눈높이에 맞는 답을 내놔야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위원장은 중대범죄가 법에 따라 처벌받는 걸 막는 게 지상 목표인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운동권 특권 세력과 개딸 전체주의와 결탁해 자기가 살기 위해 나라를 망치는 것을 막겠다고 했습니다. 다수 의석을 가지고 이 대표 방탄에만 몰두하며 정략적 입법 폭주를 일삼는 민주당을 바라보는 국민의 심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는 그런 민주당을 왜 국민의힘이 압도하지 못하는지 함께 반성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이 왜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됐는지에 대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국민이 민주당 못지않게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갖고 있는 문제를 심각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가 뭔지 국민도 알고 한 위원장도 압니다. 한 위원장은 민주당을 향해 초현실적이라고 했지만 대통령 임기 1년 반 만에 여당 대표 2명이 쫓겨나 세 번째 비대위가 출범하고 대통령 부인 특검이 정치권의 최대 이슈가 된 것도 전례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에 대한 대통령실에 납득할 만한 설명이 없으니 국민이 답답해하는 것입니다. 대통령 부인 문제에 대한 대책은 전혀 제시하지 않은 채 특검 거부권만 행사한다고 합니다. 한 위원장은 대통령과의 관계에 대해 우리는 우리 일, 대통령은 대통령의 일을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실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의 성패는 윤 대통령과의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검사 시절과 같은 부하 관계인지 아니면 해야 할 말은 하는 비상대책위원장인지에 따라 많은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한 위원장의 취임사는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 말들입니다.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지 아닌지는 곧 드러날 것입니다. 오늘의 조선일보 사설이었습니다. 오늘의 조선일보 사설은 이준석 탈당, 희망 줬던 청년 정치의 결말은 결국 이렇게 라는 제목입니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결국 탈당했습니다. 신당을 만들어 내년 총선에 도전하겠다고 합니다. 불과 2년 반 전 많은 국민의 기대를 안고 당대표에 올랐던 그가 그 당을 비난하며 떠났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이 전 대표가 낡고 고인 한국 정치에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했던 국민에게는 실망과 아쉬움입니다. 이 전 대표는 저에 대한 처우, 저에게 가해진 아픈 기억 때문에 탈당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연설 상당 부분을 윤석열 대통령 비판에 할애했습니다. 그는 윤 대통령을 상대를 악의 상징으로 만들어 콜로세움에 세우는 검투사라고 비유했습니다. 지금의 정국을 검찰과 경찰이 주도하는 극한 대립이라고도 했습니다. 정치인 이준석을 키운 건 국민의힘입니다. 무명에 가까운 30대를 당 대표로 만들어 전국적 인지도가 있는 정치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전 대표가 민주당에 있었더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전 대표와 국민의힘 사이에 좁힐 수 없는 정치적, 이념적 견해 차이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자유시장 경제를 신봉하고 대북관, 안보관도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 와서 그런 당과 사람들을 도저히 함께할 수 없는 것처럼 말하고 떠나는 것은 공감을 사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준석 전 대표가 탈당하는 것은 모두 윤 대통령과의 불화 때문입니다. 두 사람이 언제부터 왜 불화하기 시작했는지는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불화할 이유가 없을 듯한 두 사람의 불화가 불구대천처럼 됐습니다. 이 전 대표는 윤 대통령에게 양두구육이라고 했고 친윤계엔 눈이 돌아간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입당 전부터 이 전 대표를 경원시했다는 윤 대통령은 취임 후 이 전 대표를 성범죄자로 몰아 당대표에서 쫓아냈습니다. 그 뒤부터 이 전 대표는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 비난을 주 업무로 삼았습니다. 우여곡절이 많은 우리 정치 역사에서도 대선을 함께 치러 승리한 정당의 대통령과 당대표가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원수가 된 경우는 없었습니다.
대선 승리 정당인데 축제 분위기가 며칠도 없이 거의 매일 불화였습니다. 지금 대통령 국정에 대한 부정이 긍정의 2배나 되는 국민의 평가는 이런 피로감이 반영된 결과이기도 합니다. 국정을 책임지게 됐는데도 국민보다는 자신들의 감정을 앞세운 충돌이 끊임없이 벌어지는데 좋은 평가를 할 국민이 많을 수가 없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가 앞으로 어떤 길을 가게 될지 모르지만 희생과 헌신, 긴 호흡, 진중한 언행 없이 지금과 같은 모습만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한때 희망을 줬던 청년 정치가 결국 이런 결말을 맺습니다. 오늘의 조선일보 사설이었습니다.
오늘의 조선일보 사설 제목은 비극을 정치화하는 사람들, 거울 속 제 얼굴부터 보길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마약 투약 혐의로 수사를 받던 배우 이선균 씨의 사망을 두고 국가 수사 권력에 의해 무고한 국민이 또 희생됐다는 글을 썼다 지웠습니다. 이 씨 죽음은 안타깝지만 불행히도 마약 투여 혐의가 없다고 단정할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대장동 백현동 비리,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등 총 7개 사건 10개 혐의로 수사와 재판을 받는 이 대표가 갑자기 이선균 씨 동정에 나선 이유를 짐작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자신도 부당한 수사의 희생양이라고 주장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민주당 인사들은 엉뚱하게 검찰 탓을 하고 나섰습니다. 황운하, 노웅래, 양이원영 의원과 조국 전 법무장관 등이 피의사실 공개 등 검찰의 수사 관행을 비판했습니다. 이 씨 사건은 검찰이 아닌 경찰에서 담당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마약 투약의 경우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도 없게 돼 있습니다. 민주당은 검수완박으로 검찰의 마약 전담 부서를 없애고 예산도 삭감했습니다. 이를 모를 리 없는 사람들이 검찰 비판을 쏟아낸 것은 이들 대부분이 각종 비리 혐의로 검찰의 수사선상에 올랐거나 이미 기소돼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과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놀랍게도 문재인 전 대통령까지 가세했습니다. 그는 수사기관과 언론의 행태가 극단적 선택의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문 전 대통령이 주도한 이른바 적폐청산 수사를 받다 무려 4-5명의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당시 피의사실 공표와 피의자 욕보이기는 최악이었습니다. 최소한의 도리가 있으면 멋진 말을 하기 전에 거울 속 제 얼굴부터 봐야 합니다. 이선균 씨 사건의 본질은 마약의 전방위적인 확산입니다. 마약 확산을 조기에 차단하지 못한 미국과 유럽 대도시들엔 좀비 거리까지 생겼습니다. 민주당은 수사 능력을 갖춘 검찰이 마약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SNS에서 협박과 폭로가 횡행하는 문제도 국회에서 대책을 논의해야 합니다. 오늘의 조선일보 사설이었습니다.
오늘 조선일보 사설은 법관 인사 노린 이화영 측 재판 지연, 농락당해선 안 된다는 제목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관련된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으로 구속돼 재판을 받고 있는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가 낸 법관 기피 신청이 대법원에서 최종 기각됐습니다. 재판부가 편파적으로 재판을 진행했다는 이 전 부지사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이 전 부지사는 작년 10월 기소된 후 1년 넘게 1심 재판을 받아오다 돌연 기피 신청을 냈습니다. 명백한 재판 지연 의도였습니다. 그런데 의도가 분명한 기피 신청을 최종 기각하는데 66일이 걸렸습니다. 하급심은 비교적 빨리 기각 결정을 내렸는데 대법원에서만 31일을 끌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오래 끌 일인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기피 신청 기각으로 그동안 중단됐던 본재판이 다시 열리게 됐지만 법원이 겨울 휴정기여서 재판은 1월 중순에나 재개될 전망입니다. 이 전 부지사의 재판 지연 전략이 결과적으로 성공한 것입니다. 이 전 부지사의 기피 신청은 애초부터 현 재판부가 선고를 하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그는 기피 신청 내기 전까지 재판 진행에 문제를 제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재판부가 지난 10월 구속기간을 연장하자 유죄 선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기피 신청을 한 것입니다. 그의 변호인도 얼마 전 유튜브 채널에 나와 내년 1월쯤 재판이 재개된다고 하면 1월 안에 재판을 마치지 못하기 때문에 다음 재판부가 선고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며 무조건 현 재판부는 아니어야 한다는 게 우리 입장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건 재판장은 내년 2월 교체 대상입니다. 재판장이 바뀌면 사건을 새로 검토하는데 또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화영 씨는 이를 노리고 재판 지연 전략을 편 것입니다. 현 재판부가 선고를 안 하고 떠나면 결국 피고인의 전략에 넘어가는 꼴이 됩니다. 이 사건은 1년 넘게 50여 차례 공판이 열렸고 재판 기록도 방대합니다. 새 재판부가 사건을 또 새로 시작하면 재판은 하염없이 늘어질 것입니다. 그 자체로 불의이고 무책임입니다. 최근 들어 정당한 사유가 없는데도 법관 기피 신청 등으로 재판을 농락하고 지연하는 게 무슨 유행처럼 되고 있습니다. 현 정권 들어 기소된 간첩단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이화영 사건 재판부가 책임감이 있다면 교체되기 전 1심을 선고해 그런 시도가 통하지 않음을 보여줘야 합니다. 재판 진행상 그게 어렵다면 이번 인사 대상에서 빼달라고 요청해서라도 본인들이 선고를 내려야 합니다. 그래야 사법정의를 세울 수 있고 사법제도를 농락하려는 사람들에게 경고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조선일보 사설이었습니다.